당신은 영광의 왕 같이 찬양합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호산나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높은 하늘에, 높은 하늘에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네, 오늘은 종려주일, 종려주일이란 말이 오히려 더 어려울 수 있는데 종려나무, 나무, 그러니까 Palm Tree Sunday에 사실 Palm Sunday라고 우리가 부르긴 하는데요. 그러니까 종려나무의 주일입니다라고 하는데 오늘은 그 고난주간, 우리가 늘 알고 있고 우리가 잘 매일 매번 매년 이렇게 생각하는 그 고난주간의 시작이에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이제 고난을 받으시려 십자가에 계속 가시려 우리 예수님의 그 고난의 길로 가시는 그 길이신데 그 특별히 예수님이 그 십자가 그 처형은요, 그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에서 일어나요. 예루살렘이요. 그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 십자가 처형을 받으시는 장소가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오늘 2000년 전에 오늘 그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형을 받으시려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에 들어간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오늘 저는 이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려 해요. 그 2000년 전에 이제 어떤 일들이 있었나. 앞서 이야기했지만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그 형을 받으러 우리가 막 라스트 마일이라고 하죠. 라스트 마일을 이제 가고 있어요. 이제 그 도시에 다 이제 들어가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예수님을 죄인으로 생각했어요. 맞죠? 예수님은 사기꾼이다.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예수님은 죄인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모욕한다. 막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이제 고발하고 예수님을 accuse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가야 된다고 하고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해서 예수님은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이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죄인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은 정말 죽어야 될 사람이야. 예수님을 죽어 마땅한 사람이야. 예수님은 사기꾼이야. 예수님은 정말로 나쁜 사람이야. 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을 죄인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해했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올바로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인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웰컴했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그러면서 세 가지 웰컴 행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누가 우리 집에 놀러 오면요. 우리 welcome tea 준비하잖아요. 처음에 뭐 마실 것 좀 드실래요? 그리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티를 주면서 그 사람들을 향한 마음을 보여주잖아요. 아, 우리 그 집에 오셨음을 환영합니다. 우리 집에 오셨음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welcome tea를 주기도 하고 간식을 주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게 우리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웰컴하면서 우리의 왕으로 맞이하면서 이들이 세 가지 일을 했는데 그 세 가지 일에 대해서 오늘은 좀 집중적으로 나눠보려 해요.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릴게요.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이란 그 사형 장소, 그 십자가가 그 형이 집행되는 그 장소에 들어왔어요. 예루살렘이란 땅으로 왔어요. 그 입구에서, 그 마을 입구에서, 그 도시 입구에서 사람들이 기다립니다. 욕하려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정말 웰컴하기 위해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위해 세 가지 행동을 합니다. 그 세 가지 행동을 통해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을 마음껏 보여줘요. 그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을 마음껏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세 가지 행동, 그 세 가지 행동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행동. 그들의 행동은 먼저 자신들의 겉옷을 예수님의 가시는 길에 깔았어요. 겉옷이요. 겉옷. 쉽게 말하면 아우터 자켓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좀 성경에선 다른 표현으로 garment이라고 하는데 뭐 좋아요. 어떤 것든 뭐 아우터 자켓 뭐 그런 겁니다. 그런 거를 예수님 가시는 길에 쫙 깔았어요. 그 도로에, 그 로드에 쫙 깔았어요. 여러분 요즘도 아우터 비싸요. 아우터 자켓 굉장히 비싸요. 캐나다 구스 이런 거 정말 비쌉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겉옷은요, 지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물건이었어요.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이요. 보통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은 딱 한 벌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겉옷이요. 겉옷이 딱 한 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겉옷을 낮에는 그 한 벌밖에 없는 옷을 소중히 했습니다. 그렇겠죠. 한 벌밖에 없으니까요. 게다가 밤이 되면은요, 이 사막은 그 낮과 밤의 기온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요. 알죠? 그래서 이 겉옷을 슬리핑 백으로 썼어요.
그러니까 낮에는 입기도 하고 밤에는 이제 자기 위에 덮기도 하는 이 겉옷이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너무 이 겉옷이 없어지면 추워서 정말 얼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겉옷이 정말 소중한 사람, 늘 함께했던 것이 겉옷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당시에요, 이 creditor들도요, 돈을 빌려줬잖아요. 근데 이 돈을 빌려주고 나서 이제 돈을 못 갚잖아요. 그러면 다른 거 다 뺏어요. 그렇지만 겉옷만큼은 안 뺏어요. 이 너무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그 정도로 소중한 물건이 겉옷이에요. 그 정도로 소중한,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겠어요. 이거 없으면 정말 밤에 너무너무 괴로운데, 추워서 얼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거 한 벌밖에 없는데 얼마나 소중했겠습니까? 이런 소중한 물건을 예수님 가는 길에 쫙 까는 거예요. 예수님 사형 받으러 가는 그 길에, 십자가의 그 길에 쫙 깔아버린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들은 이 겉옷을 그렇게 탁 깔 수 있었을까요? 자신들이 소중한, 정말 소중하게 여긴 것들을 탁 예수님 앞에 놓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들은 예수님을 존경했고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원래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소중한 것을 주어도 아깝지 않아요. 맞지요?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떤 친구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에게 혹은 셀럽에게 아주 비싼 선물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 나이 만약에 굉장히 유명했던 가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이란 BTS, 우리나라에서는 인기가 정말 BTS만큼 많았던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이 26살 생일에 한 팬으로부터 자동차를 선물 받았대요. 무려 5만 불짜리. 네, 대단하죠. 어떻게 그렇게 줄 수 있었을까요? 그 팬은. 바로 그 사람을 너무, 그 연예인을 사랑하니까요. 사랑하는 그 사람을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그 자동차를 사준 거예요. 자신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그곳에 모였던 사람들이요. 특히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사람들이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그 겉옷이요. 이 겉옷, 아우터 재킷을, garment을 그 예수님에게 드리면서 표현한 거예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존경합니다. 이 겉옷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스마트폰 같은 거예요. 하루도 없으면 죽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스마트폰 없이 하루도 살 수 있습니까? 주 없이는 살 수는 없어도 이제 스마트폰 없이는 못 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그 소중한 거를 예수님이 다 가시는 길에 그냥 길바닥에 던졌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의 가장 소중한 걸. 근데 아깝지 않아요. 왜요? 너무너무 예수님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예수님을 존경하니까요. 그 존경과 사랑을 그들은 겉옷을 깔면서 예수님께 보여줬습니다. 그게 그들이 한 첫 번째 행동입니다. 겉옷을 깔았다. 사랑을 보여주며 겉옷을 깔았다. 이것이 첫 번째 행동이었습니다. 두 번째 행동은 오늘 앞 성경에는 자세히 나오진 않지만 그 나무까지 이야기가 나와요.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건데 두 번째는 예수님 앞에요. 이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드는 거예요. 종려나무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대추나무 같은 거예요. 여러분, 대추나무인데 이렇게 가지가 있고요. 그거를 예수님 앞에서 막 이렇게 흔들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이 나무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이렇게 부여하잖아요. 의미를 주잖아요. New meaning을 이렇게 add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의 그 소나무 있죠. 소나무 알아요? 파인 트리. 우리 그 코키틀람의 파인 트리 그 스쿨 있잖아요. 그런데 그 파인 트리는 우리나라에서 뭘 상징하냐면, 뭘 stand for 하냐면 longevity를 상징해요. 그걸 의미해요. 예, 장수요, longevity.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older people들이, 많은 그 나이 많은 분들이 소나무를 진짜 좋아합니다. 예, 오래 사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 뭐 소나무 하면 생각나는 거는 소나무의 눈이라는 음료가 있어요. 솔의 눈이라고 하는데 다음에 꼭 한번 먹어보세요. 이거 졸릴 때 먹으면 여러분 레드불보다 더 강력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어쨌든요. <laughs> 저는 그래서 소나무를 참 좋아하는데 그 솔의 눈 때문에요. 그 벚나무, 예, 우리 벚꽃 cherry blossom tree는 우리나라에서는 퓨리티, 아마 순결 이런 거를 또 상징하고 의미하기도 해요. 종려나무, 팜 트리, 이거에도 의미가 있었는데 그 의미는 바로 승리입니다. 승리, victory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막 지나가는데, 예수님이 지나가는데, 근데 예수님이 지나가는 거기다가 이걸 흔들면서 승리의 메시지를 예수님에게 전달을 한 거예요. 승리하세요! 그리고 메시지를 전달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지금 뭐 하러 가는 길이에요? 놀러 가는 길입니까? 아니요. 죽으러 가는 길입니다. 예수님 지금 사형을 당하러 가는 길이에요. 십자가에 달리러 가는 길이에요. 누가 봐도 그것은 승리의 길이 아니라 패배의 길이에요. 맞죠? 그럼 죽음하고 승리는 완전 다른 개념이잖아요. 죽음은 왠지 패배랑 어울리잖아요. 그렇죠? 죽음은 승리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알았어요. 예수님의 죽음은 다른 죽음과는 다르다. 예수님의 죽음은 다른 사람들과의 죽음은 다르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음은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님의 죽음은 다른 이들의 죄를 해결하고 다른 이들을 위해 희생하는 죽음이기 때문에 그 죽음은 승리의 죽음이다. 그냥 예수님 혼자 죽은 것이 아니라 그 죽음으로 인해 우리의 죄가 해결되고 우리가 다시 살아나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죽음은 그냥 단순히 패배의 죽음이 아닌 승리의 죽음임을 이 사람들은 알았고 이것을 예수님께 보여준 거예요. 예수님 승리하세요. 예수님의 죽음은 승리의 죽음입니다. 팜 선데이에 여러분들 정말 기억하셔야 될 것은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위한 승리의 죽음이다. 그거를 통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그 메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승리를 위해 죽임을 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은 승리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은 승리하는 죽음을 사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죽음을 승리하는 죽음이라고 생각하세요. 예수님은 그냥 개죽음을 당한 게 아니에요. 우리 좀 나쁜 말로 개죽음을 당한 게 아니에요. 이 죽음은 정말로 우리를 살려주고 우리를 구원하는 정말 진짜 승리하는 죽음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죽음 앞에서 승리, 이 메시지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첫 번째로 그들이 소중한 것 겉옷을 다 깔았어요. 두 번째로 승리의 메시지를 나뭇가지를 흔들며 보내줬어요. 세 번째로는 여러분 너무 잘 알아요. 예수님의 호산나, 호산나라고 외친 거예요. 예수님 가시는 길에 호산나, 호산나라고 외쳤어요. 우리 찬양도 많이 했죠. 호산나, 호산나 뭐 이런 찬양이고 우리 이제 어렸을 때 많이 호산나, 호산나 이런 찬양 많은데요. 이 호산나라는 뜻은 이겁니다. 예수님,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혹은 예수님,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알았어요. 예수님은요, 그렇게 구원자가 될 만한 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지는 않았어요. 그 배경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어요. 그는 시골에서 태어났거든요. 그의 집은, 그는 집도 아닌 그 마구간에서요, 말들이랑 같이 태어났어요. barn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왕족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구원자라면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왕이 혹은 뭐 noble 정도는 돼야 되는데 예수님은 귀족도 아니고 noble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그냥 가난한 목수의 아들이었어요. Carpenter의 아들이었어요.
예수님이 공부를 잘했다던가 대단한 학교를 나왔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뭐 저 사람이 구원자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가난한 목수의 아들, 시골 출신, 공부도 제대로 안 한 사람. 게다가 그는 좀 이상했죠. 왜 이상했어요? 예수님 좀 이상했죠. 뭐 자기가 막 신이라고 말해요. 내가 신이야. 내가 하나님이야. 니들 다 잘못됐어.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너희들 잘못됐어. 교회, 지금 있는 교회 잘못됐어. 이렇게 막 이야기해요. 이상하잖아요. 누구도 예수님을 신으로 혹은 누구도 예수님을 자신들의 구원자로 보기에 어려웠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알았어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고 막 시골 출신이고 사람들이 잘못됐다라고 말한 이런 모습 때문에 예수님을 비판하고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막 주장했어요. 하지만 이들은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구원자라 생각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구원자라고 보일 만한 아무것도 없었는데, 예수님은 정말 뛰어난 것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깨닫고 예수님에게 외친 것입니다. 호산나 이렇게 외친 거예요. 오늘 자신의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던 그 사람들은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십니다. 호산나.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호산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죄인이라 말했습니다. 그는 죄인입니다. 그는 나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원자라 고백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예수님을 사기꾼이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겉옷을 깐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원자라 고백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예수님을 사기꾼, 죽어도 되는 사람이라 말했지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유일한 나의 구원자라 고백했습니다. 모두가 no라고 외칠 때 이들은 yes를 외쳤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no, 예수님 no라고 했을 때 예수님 yes를 외쳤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예수님께 구원을 원하고 구원을 받기 위해 노력한, 정말 구원자라 고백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었을 거라 그렇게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보지 않아요. 혹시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많은 사람들은요, 돈이 우리들의 구원자라고 이야기해요. 정말 좋은 정치가, politicians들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나라를 구원한다고 해요. 군대가, 강력한 군대가 우리를 구원할 것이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땅에 다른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오직 한 길, 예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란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종려주일에 그 예수님을 맞이했던, 예수님을 웰컴했던 사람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호산나를 외쳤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예수님을 향해 당신은 나의 구원자십니다. 호산나. 당신은 나를 구원하십니다. 호산나. 나를 구원해 주세요. 호산나. 이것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론을 맺도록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종려주일 팜 선데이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그 시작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날에 세 가지 행동을 하며 자신들의 마음을 표현했어요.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겉옷, 여러분들에게서 핸드폰 같은 거, 스마트폰 같은 걸, 그것을 예수님 앞에 깔면서, 예수님 길 앞에 깔면서 이걸 밟으세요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어요. 또한 종려 가지를 흔들면서 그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십자가가 승리임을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은 호산나라고 샤우팅하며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임을 고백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이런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이 종려주일에 그 예수님을 웰컴했던 이 사람들처럼 여러분들도 예수님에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승리 십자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그 아픔과 고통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우리들의 유일한 구원자이자 나의 영원한 구원자임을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남들은 알지 못하고 남들은 받지 못한 이 예수님으로부터의 구원, 이 구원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이 종려주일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